작은 반팔티 안에도 상당한 과학이 있다. 대표님한테 보여드렸을 거 아니야?
아니야, 다른 거야. 다시 해.
우리 디자이너들이 진짜 변태라고 느낀 게 뭐냐면 이런 때가 어디 있습니까? 안녕하세요. 봄이 돌아와서 굉장히 따뜻해졌잖아. 얇은 옷도 많이 찾게 되고 하는데 요즘 어떻게 입는 편이에요?
일교차가 요즘 좀 크다 보니까 반팔 티셔츠에 간절기 아우터 같은 거를 많이 걸치고 있어요.
우리는 또 복장이 좀 자유로운 회사에 속하다 보니까 좀 티셔츠를 좀 자주 입게 되는데, 그래서 준비한
바로 무티, 무신사 스탠다드 티셔츠의 줄임말인데, 또 무티가 저희 무신사 스탠다드의 굉장히 효자 아이템이잖아요.
작년부터 지금까지 120만 장 정도 이제 무티를 판매했다. 사실은 국민 티셔츠 아닌가.
그렇죠. 저도 국민이고 팀장님도 국민이니까 이 정도면 다 국민 티셔츠죠.
그치 그치 그치.
다 민증 발급 받은 사람들.
여기서 그만둘까? 네. 무신사 스탠다드의 티셔츠는 굉장히 다양한 소재와 선생님들도 이제 보시다시피 굉장히 다양한 컬러가 있잖아. 얼마나 다양한 컬러가 있나 세보기로 해가지고 다 세봤잖아.
85가지.
약간 스트레스 받았어. 어제 내가 직접적으로 시켜가지고 <laughs> 굉장히 진짜 우리도 그렇게까지 많이 나올 줄 몰랐는데
그 와중에도 계속 계속 컬러가 추가되고 있잖아요.
새로운 컬러들이 계속 생기기 때문에 앞으로도 더 다양한 컬러로 선생님들께 다가갈 것을 약속드립니다. 약간 지옥 같긴 한데. <laughs>
컬러뿐만 아니라 다양한 소재도 저희가 있잖아요. 코튼 소재도 있고 뭔가 폰테 소재도 있고 실켓 가공한 그런 프리미엄 라인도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천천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설명드릴 이제 티셔츠가 사실 옆에 걸려 있잖아.
코튼 USA 인증을 받은 미국산 면사를 사용한 제품들이죠.
스토어에 보시면 이제 우측 상단에 그 인증 마크가 들어가 있다. 베이식 크루넥 반팔 티셔츠, 릴렉스 핏 크루넥 반팔 티셔츠.
이제는 정확하게.
<laughs> 그치?
베이직 크루넥 반팔 티셔츠의 경우 이름처럼 베이직하게 어깨선에 딱 맞게 나오는 이런 레귤러 핏이라고 봐주시면 되고, 기본적인 그런 핏이에요.
네네, 맞아요.
그리고 바로 옆에 있는 이제 릴렉스 핏 크루넥 반팔 티셔츠의 경우 굉장히 여유롭고 릴렉스한 핏으로 어깨선이 베이직보다는 살짝 더 내려오고 전체적으로 조금 더 여유 있는 핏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쇼핑을 하시다 보면 이런 몇 수 이런 거에 대해서 좀 궁금해 하실 수가 있는데 누구라도 알기 쉽게 바로 알려줄 수 있다면?
숫자가 얇을수록 실이 가늘고 길다고 보시면 돼요. 밀가루 반죽 똑같은 양의 밀가루 반죽 갖고 있는데 제가 만약에 10수다 그럼 10수만큼 그렇게 길지 않게 요만큼이고, 만약에 팀장님께서 30수다 하면은 그 실이 더 길게 나오는 거예요.
너랑 나랑 똑같은 밀가루 반죽?
밀가루 반죽이. 숫자가 낮을수록 이제 실이 두껍다 보니까 두껍고 조직감이 좀 더 잘 보이고,
아주 훌륭한 걸 또 배워가게 됐네, 그지? 베이직 크루넥 티셔츠는 20수로 만들고 이제 릴렉스 핏 크루넥 반팔 티셔츠는 이제 16수로 만들었잖아. 요거 두 개의 차이를 살짝 설명해 주면 좋을 것 같아.
넥라인을 보시면은 여기는 이제 립으로 돼 있고 여기가 이제 라빠 바인딩이라고도 하는데 싸서 박는 그런 방식을 선택을 했고요. 저희 같은 경우는 스판이 들어간 립을 선택을 했어요. 늘어남을 좀 방지하고자 최대한 좀 고객분들께서 오래 입을 수 있게 스티치랄지 이런 립이랄지 그런 데에 있어서 굉장히 많은 시간을 들여서 고민하고 연구를 하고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맞아, 이 작은 반팔티 안에도 상당한 과학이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릴렉스 핏 크루넥 반팔 티셔츠의 경우는 또 이거랑 거의 비슷하지만 포켓이 달린 아이템이 또 있잖아요.
그냥 릴렉스 핏 크루넥 반팔 티셔츠에 포켓이 달려서 그냥 포켓 반팔 티셔츠인 것인데, 또 요런 디테일을 좋아하시는 또 분들이 있어요. 지금은 날이 따뜻해져가지고 반팔 위주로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 스토어 내에서는 긴팔 티셔츠도 굉장히 선생님들의 사랑을 많이 받고 있다.
이 정도로 다양하게 있으면 그냥 때와 장소 구분 없이 취향에 맞춰서 골라서 입으면 되는 정도네요.
맞지, 맞지, 맞지. 여기서 살짝 변형된 요 티셔츠들을 또 알아보려고 해요. 바로 릴렉스 핏 크루넥 스트링 반팔 티셔츠인데,
일단 전체적인 핏은 베이직 크루넥 반팔 티셔츠보다 살짝 여유 있는 릴렉스 핏이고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스트링이 있어요. 스트링이 어디냐? 바로 윗단에 이렇게 스트링이 있고 조절할 수 있는 부위가 있어서 뭔가 티셔츠를 넣어 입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이렇게 당기기만 하면은 바로 손쉽고 간편하게 넣어 입은 듯한 연출을 할 수 있다. 원단 같은 경우는 프리미엄 코튼 원단을 사용해서 굉장히 촉감이 부드럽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난 이거 보면서 우리 디자이너들이 진짜 변태라고 느낀 게 뭐냐면, MD적인 시각에서 보면 이거를 다 그냥 검은색으로 하거나 뭐 하얀색으로 하거나 이럴 수 있었거든, 충분히. 스트링 색깔과 이 부자재 색깔, 이거를 실제 이 티셔츠의 컬러와 다 맞춰가지고 이거를 만드는 이런 데가 어디 있습니까? <laughs> 찾아봐 주세요. 그 옆에 있는 거는 그 오버사이즈 크루넥 반팔 티셔츠잖아. 릴렉스 핏 크루넥 티셔츠에서 사이즈만 이렇게 크게 이렇게 대표님한테 보여드렸을 거 아니야.
아니야, 다른 거야. 다시 해.
다시 해.
넥 립의 폭도 다르고 여기는 이번에 스티치가 없이 깔끔하게 이렇게 디자인 돼 있고, 또 보시면은 사이드에 이렇게 트임이 있어서 뭔가 편안함을 주고 뭔가 포인트를 줄 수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 와이드 슬랙스류 그런 거랑 매칭하면 굉장히 트렌디하게 여름을 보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대표님한테 그 영상 편지 한번 보내주면 될 것 같아.
대표님 덕분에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기 때문에 항상 충성충성하고 있고 여기서 뼈를 묻겠습니다.
지금까지 기본 면 소재 라인에 대해서 좀 알아봤다면, 여기서 살짝 변형된 좀 다양한 소재들을 또 우리가 가지고 있잖아. 첫 번째로 소개드릴 제품이 바로 폰테 크루넥 반팔 티셔츠다.
그럼요.
땡! 폰테 릴렉스 핏 크루넥 반팔 티셔츠인데 몰랐지롱.
양면으로 짜여진 폰테 원단을 써가지고 뭔가 표면도 좀 더 고급스럽고 조금 더 탄탄하다. 코튼 100 아이템보다는 구김도 살짝 덜하기 때문에 관리에도 조금 더 용이하시지 않을까 싶네요.
넥 부분이 가장 큰 차이가 나는데, 이 부분이 이제 립이 없다.
그리고 미니멀한 넥라인, 그리고 릴렉스한 핏, 그리고 밑단 사이드에 있는 이런 트임 디테일, 이런 게 포인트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슬랙스나 이런 좀 컨템포러리 룩이나 미니멀 룩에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다음에 설명드릴 것은 이 친구의 이름은?
Heavyweight relaxed crewneck 반팔 티셔츠 이런 거 아니에요?
<laughs> 잘하는데 다른 원단에 비해서 얘는 26수 이합.
26수 되는 실의 굵기의 원사를 두 가닥으로 꼬아서 만든 거예요. 두께감과 그리고 부드러운 촉감 두 가지를 잡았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디자인적인 특징이 또 있잖아.
여름에 조금 더우실 수도 있기 때문에 아몰 바로 아래에 자수 아울렛을 넣어가지고 통기성이 좀 더 원활하게, 이 정도면은 바로 숨 쉬면서 여름에도 시원하게 여름을 보낼 수 있겠죠.
그치 그치. 그래가지고 이거 발매했을 때 신상품 업데이트 올라오잖아. 이거 댓글이 되게 재밌는 거 있더라고. 겨드랑이 구멍 사이로 에어컨 바람 솔솔 개꿀. <laughs> 다음 설명 드릴 거는 수피마 relaxed 크루넥 반팔 티셔츠인데, 수피마라는 것이 무엇이냐면 100% 미국산의 피마 코튼을 사용하여 이제 만든 제품이다. 이러면 이제 수피마라는 이제 상표를 붙여줘요. 최초에 설명드렸었던 relaxed 크루넥 반팔 티셔츠랑 디테일적인 부분에서도 분명히 차이가 있는데, 소재를 한번 차이를 느껴보면
확실히 차이가 있고 이 정도면은 코튼계의 캐시미어라고 <laughs> 볼 수 있죠.
<laughs> 내 멘트! <laughs> 촉감적으로 이렇게 좀 부드러운 걸 원하신다 이러면 이제 수피마 티셔츠를 또 한번 구매해 보시는 것도 전혀 나쁜 선택이 아닐 것 같다. 또 설명드리고 싶은 상품도 아직 미발매인 제품인데
프리미엄의 상징인 프리미엄 라벨이 딱 달려있죠. Ccat relax fit 크루넥 반팔 티셔츠인데요. 코튼백 원단에 Ccat 가공을 거쳐서 뭔가 실크 같은 그런 고급스러운 광택감을 좀 줘봤어요.
촉감이 아무래도 좀 촉촉하다, 그지?
네, 제가 알기로도 뭔가 하이엔드 브랜드나 컨템포러리 브랜드에서 뭔가 즐겨 쓰는 이런 소재라고 볼 수 있어요. 그냥 일반 코튼 원단에 비해서는 구김이 조금 덜 가기 때문에 관리에 굉장히 용이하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쿨텐다드 릴렉스 핏 크루넥 반팔 티셔츠, 긴팔 티셔츠. 쿨텐다드 라인이라고 하면 기능성 원사를 사용한 거잖아요.
효성의 아스킨 원사를 사용을 했는데요. 이 같은 경우는 이제 흡한 속건, 그리고 굉장히 촉감이 시원하고 자외선 차단 등 다양한 뭔가 기능이 들어가 있는 그런 원사를 사용했고요. 또 특징이 뭐냐면은 사실 기능성 티셔츠 하면은 밖에서 봤을 때 굉장히 스포츠웨어 같을 수가 있어요.
오, 그러네.
근데 이거는 봤을 때 그냥 일반 코튼 티셔츠랑 다를 게 없어요. 겉에서 보이는 표면은 코튼 원사를 사용하고 이제 실질적으로 몸에 닿는 안쪽에만 효성의 아스킨 원사를 사용해서 착용할 때 그 시원한 촉감은 그대로 느끼면서 밖에서 볼 때는 뭔가 코튼 일반 티셔츠를 입은 것 같은 느낌, 이렇게 줄 수 있어서 뭔가 일석이조 가져가는 그런 느낌이죠.
오, 대박이다.
다 과학이 들어가 있는 그런 티셔츠라고 볼 수 있죠.
그치 그치. 여기서 이제 끝난 것 같지만 사실 우리가 설명하고 싶은 것이
저희가 모든 티셔츠를 다 만들고 있는데 또 레이어드 전용 티셔츠를 안 만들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준비한 layered 크루넥 반팔 티셔츠와 layered 크루넥 sleeveless top, 이렇게 두 가지가 나왔고요.
레이어드의 유무에 따라서 또 룩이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일어나서 설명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
뭔가 레이어드를 안 했다 이러면은 그냥 투톤으로 네, 스웨트셔츠, 바지 이렇게 조금 깔끔하지만 단조로울 수가 있어요.
그치 그치. 그냥 그치 그치.
이런 경우에 저 같은 경우가 이제 레이어드 티셔츠로 포인트를 이렇게 살짝 줘서 단조로움을 살짝 완화를 시켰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예쁜데?
레이어드 했을 때 적당히 티셔츠가 노출되는 길이로 설정을 해서 보통 기존에 가는 티셔츠보다 한 10cm 정도 기장이 더 길고요. 또 이제 디자인적 포인트로는 아무래도 옆에 사이드가 나오는 이 트임 부분, 이런 게 좀 포인트라고 볼 수 있죠. 이게 몸통이 총장에 비해서 되게 뚱뚱하지가 않아요. 그 이유는 티셔츠가 너무 커버리면 여기 이렇게 뭉치고 하거든요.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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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런 의미에서 이제 몸통을 살짝 얇게 제작을 해서 레이어드 했을 때도 깔끔하게 떨어지게 할 수 있고요.
이거 두 개 좀 용도의 차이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죠?
저 같은 경우에는 보통 반팔을 입는데 레이어드용 뭔가 포인트를 주고 싶다 하지만 좀 너무 불편하고 답답한 건 싫다 하시는 분들은 layered sleeveless top을 구매를 하시면은 편안함도 같이 갖고 가면서 레이어드 포인트도 줄 수 있다.
매년 계속 티셔츠를 사고 있잖아. 매년 한 그래도 대여섯 개는 무조건 사는 것 같아, 여름에.
저는 좀 더 사요. 7, 8개 정도 사는데 아무래도 티셔츠 같은 경우가 좀 소모품이라고 인식이 돼 있긴 하죠.
리뷰나 이런 데 보면 뭐 우리 티셔츠를 어떻게 관리해야 되냐, 뭐 어떻게 하면 좀 오래 입냐, 요런 걸 궁금해 하시는 선생님들도 계신 것 같아.
티셔츠다 보니까 사실 굉장히 고가의 아이템이 아니기 때문에 세탁기나 건조기나 그런 걸 많이 돌리시는데 사실 돌려도 상관은 없어요.
그치, 법적으로 잘못된 거 하나도 없으니까, 그치?
네, 상관없죠.
다 합법이잖아.
기계 세탁 같은 거를 돌리실 때 티셔츠류는 뭐 세탁망 같은 거에 한번 넣어서 돌리시면은 그래도 그냥 돌리는 것보다 늘어남이나 그런 부분에 있어서 훨씬 좋다고 볼 수 있죠.
그치 그치 그치.
저 같은 경우는 뭐 진짜 아끼는 옷이 있다 하면은 뭐 찬물에서의 손세탁을 주로 하는 편이에요.
찬물도 이제 종류가 있잖아.
저는 세미 찬물. 네, 세미 찬물.
<laughs> 아, semi wide fit처럼 세미 찬물로?
네, 제 피부가 더 중요하긴 해요.
<laughs> 그치 그치.
제일 권하지 않는 방법은 세탁소 옷걸이 있잖아요. 철사로 된 거.
맞아 맞아.
거기에 걸어서 건조를 하시면은 여기에 무조건 쪽 이렇게 튀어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넓은 어깨에 그런 옷걸이에 걸어서 건조를 하거나 아니면 뉘어서 건조를 하거나 이렇게 하고 있고,
티셔츠를 어떻게 하면 잘 예쁘게 넣어 입는 건가요? 뭐 이런 커뮤니티에 또 선생님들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 넣어 입으실 때 이제 뒤쪽 부분을 이렇게 잘 잡아가지고 바지를 이렇게 입으시는 그런 방법이.
저 같은 경우도 일단 구겨 넣어요. 구겨 넣고 바지 채우고 그 다음에 이제 분량을 이제 허리둘레에 맞춰서 조금 조금씩 나눠준 다음에 뺀 다음에 이렇게 톡 톡 톡 하면 이제 톡톡 빠지겠죠.
그때 스트레칭 하시는 거예요. 건강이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스트레칭 이렇게 그때 이렇게 하면, 아니면 여러분 안 하신다니까요, 진짜로. 무티 특집으로 이렇게 한 해를 꾸며보았는데 우리 굉장히 이렇게 다양한 티셔츠가 있는 줄 몰랐어요.
이게 실제로 만져보고 해야지 알 수 있는데 그거를 다 못 담은 것 같아서 되게 아쉽긴 하네요. 무신사 스탠다드에 혹시 궁금하신 것이나 아니면 뭔가 리뷰를 저희가 했으면 좋겠다 하는 것들이 있으면 댓글로 좀 많이 남겨주시면 저희가 한번
선생님들이 원하신다면 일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사실 말씀드리고 싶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